네, 안녕하세요. 그레이요. 오늘은 사월 팔일 월요일인데 어, 제가 조금 아침에 바빠가지고 어, 못했어요. 지금 점심시간, 지금 점심 다 돼가지고 어, 이제 하고 있어요, 이제. 음, 이, 지금도 어디 나가다가, 약속 나가다가 이제 미리, 어, 댓글, 주말에 댓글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리고, 어, 저기 하려고요. 일단, 어, 잘 안 보여. 아, 전 그레이고요. 예, 얘기했나요? 음, 정신이 없어요, 지금. 어, 헬렌님인가요? 힐, 힐렌? 박, 음, 박하이렌, 박하이렌님이 평소 아기 때문에 주로 티비로 동영상을 봐서 댓글 달 수 없는 일 인, 몰아서 댓글 좋아요 하는 육아맘입니다. 육아맘? 아, 키키키킥. 그 다음에 꾸준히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랬고, 어, 하이렌 박님이 또 하나 남겨주신 게, 안녕하세요. 얼굴 보고 깜놀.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이랑 너무 닮으셔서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누군가요? 쪽지 주세요. 예. 제가 아는 분인가? 궁금하네. 음, 아, 교회 다니시는 아주 착한 분이군요. 교회 다니는 나쁜 오빠예요. 어, 그 다음에 알레, 어, 왜 이렇게 오늘 아이디들이 힘들어. 알레인 델론 권님 맞나요? 알레인 델론 권님. 사실 저촉되는 법률로서 관, 관세 관련 법령이 다소 딱딱하기에 관세사 통해서 처리하는 게 깔끔하죠. 음, 맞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웬만한 거는 관세사 사무실 통해서 하니까요. 예. 그리고 어, 잠깐만요. 어, 배 오케이 캐시님이 벚꽃 센스 캬 아이디어 good good. 추신 선글라스 마음껏 가리셔도 됩니다. 되십니다. 편하게 막대해 주세요. 아, 변태과시다. 좋아요. 음, 우리 오케이 캐시배님. 저는 오케이 캐시배가 편해요. 예, 제가 그렇게 불러도 되죠. 어, 그리고 박용택님, 진정한 거짓 일도 없는 리얼 유튜버 그레이님, 구독자 천 명 넘음을 격하게 축하 축하요 해주셨고, 저도요. 예. 데미아미님, 오랜만에. 우와, 여의도 예쁘게 피었네요. 오늘이 사실 더 이쁜데 지금 나가다가 일부러 여기다가 됐는데 주말에 장난 아니었다 그러더라고요. 사실 저도 어제 어, 잠깐 왔었거든요.
근데 어, 여의도 예쁘게 피었네요. 그레이님, 진해도 예쁘게 피었는데 저는 사람 많은 게 싫어서 미리 어, 다녀왔네요. 음. 히히, 천분 돌파 축하드려요. 데미안미님이 진해, 진해 갔다. 아, 진해도 이렇게 한다 그러던데 한번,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진해는. 음. 해외 구매대행 공대생 대표님, 다음 주면 벚꽃 활짝 피겠네요. 그레이님도 일만, 십만 구독자 되고 더더더 파이팅. 소개받아서 그레이님, 음, 채널 보게 돼서 행복합니다. 아, 루비사탕, 루비사탕님도 옛날에 댓글 남겨주셨던 분 아닌가? 천명 돌파 축하드립니다. 정우진님, 음, 와, 구독자 네 자리까지 같이 보게 되어 좋네요. 축하드려요, 그레이님. 대구는 슬슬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저 거리는 만개하면 곧 보게, 보기 좋겠어요. 아, 저거 주말에 여기 엄청 많았다니까요. 뭐 제가 둘러주진 않았지만 딱, 어, 잘 말해줬죠. 그래도 음, 안 오셨더라도. 음. 주말에 엄청 뭐 한강이고 뭐고 에휴, 많았어요. 예. 좋겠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그레이님 깔끔하십니다. 아, 제가요, 음, 깔끔은 해요. 어, 깔끔하고 단정하려고 하고, 어, 남자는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예. 명품은 뭐 여자분들이 많이 사시고 남자분들은 뭐 그냥 깔끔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끄고, 어, 이제 아, 잠깐만. 어, 오늘 지금 바빠서, 어, 일단은 예, 정신이 없어요. 음, 슬쩍 보이면은 잘 보세요. 잘은 안 보이겠지만 슬쩍. 그리고 날씨가 이제 더워요. 더워. 예, 더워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제 요번 주 되면 이거 다음 주면 아마 에어컨 틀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정도로 날씨가 좀 덥고 <clears throat> 아침 맨날 일찍 하다가 잠깐만요. 벚꽃 있는 쪽으로 하면은 예, 조금 더 돌렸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뭐 근데 확실히 뭐 다 필요 없고 자연이 우리가 나왔기 때문에 자연을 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끔 분묘도 가끔 한 번씩 어, 보는 건 좋지만, 예, 저는 사실 뭐 벚꽃 보러 온 게 아니고 사무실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왔었거든요. 근데 뭐 여러분들도 조금, 음. 아, 예, 보시라고. 아, 개나리, 개나리. 예, 몇 분 됐죠? 몇 분. 아, 예. 맞아요. 그 매일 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죠? 왜 안 알려줬어요, 여러분들? 예. 아, 매일 하는 분들 거의 없고, 매일 하는 분들 있나요? 나는, 아, 저는 거의 매일 올려가지고 지금 반년 만에 그 쓸 짤데기 없이도 막 올려가지고 막 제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우등상은 못 받아도 개근상 받겠다고 계속 그냥 공부도 못하면서 학교 가는 것처럼, 음. 뭐 내용이 사실 없을 때도 많잖아요, 거의. 예. 뭐 진도는 우리가 한 번씩은 다 뺐다고 생각하면 무역에 관한 진도는, 그러면은 지금은 뭐 복습 차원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궁금한 거 또 물어보고, 어, 현세에 대해서 많이 얘기도 많이 하고, 그죠? 그런 차원, 우리는 이제 이걸 다 들으셨다고 하면, 다 이해했다고 하면은 사실은 그래도 좀 풍어를 읊으실 수 있는 정도? 예, 뭐 일은 하시지 않더라도 뭐 유튜브를 보고 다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냥 듣고 좀 자기가 도움이 되는 거는 좀 받아들이고, 안 되는 거는 좀 뭐 그냥 흘려보내고 뭐 그런 거잖아요. 저도 많이 이제 뭐 저는 사실 스포츠나 이런 거 보고 그때그때 요즘엔 필요한 거 정말로 유튜브들이 다 알려주시니까 어, 그 좀, 예. 저 뭐 옛날 그런 검색창에서 물어보던 거보다는 훨씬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어, 모르겠어요. 유익한 정보를 드리려고는 하는데, 보면은 또, 또 뭐 이렇게, 예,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이렇게, 뭐야, 어, 그냥 아주 교양 있게 많이 이렇게 써주셔서, 예, 제가 소개해드린 분들은 다 거의 다 소개를 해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가, 구독을 안 하셔서 그러는 건지 뭐 제 공식적인 거기에는 안 뜨고 또 이렇게 댓글 달리는 분들이, 그거는 제 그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관리자 페이지에서 뭐 보이는 거는 댓글들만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음, 대부분 좀 뭐, 예. 아직까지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일 말들은 별로 없는 것 같고, 다 이렇게 아주, 음, 좋게 말씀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제대로 된, 어, 지적을 해주신 분들은 다 거의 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해드렸으니까, 본인이 댓글을 쓰셨는데 안, 안 소개된 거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예, 그 회원 뭐라 그래요? 그 구독을 하신 분들이, 예, 그렇다고 뭐 구독을 하라, 뭐 그게 구독하신 분들만 뜨는 거예요. 하여튼 전 관리자 페이지에 뜨는 댓글로 뜨신 분들은 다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최신 순으로, 예, 구독하신 분들은 뜨는 것 같으니까 거기를 보고 이제 하고 있고, 아마 안 하고 그냥 댓글만 다신 분들은 안 될 거예요. 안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제가 아마 거기에는, 왜냐면 관리자 페이지에는 안 뜨기 때문에, 예, 제가 못할 수도 있다는 거. 예. 예, 뭐 많아가지고 그런 거를 일일이 제가 사실 이것도 제대로 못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튼 뭐 널리 양해해 주시고, 오, 이제는 그 뭐지? 아니 뭐 열심히 하는데, 어, 한 월요일, 목요일 정도 올리, 한 번씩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매일이 좋다 그러면 또 뭐 매일도 하는데, 일단은 원칙을 월, 목을 좀 하고, 어, 하는 게 어떨까 하는데, 뭐 여러분들 의견을 주시면 또, 아이, 지금처럼 해라 그러면은, 아, 그냥 뭐 잡소리라도 그냥 해라, 어, 인사라도 하고 꺼져라 그러면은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 근데 너무 막, 음, 맨날 혼자 막 주저리주저리 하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괜히 듣기 불편할까봐, 어, 했는데, 지금까지는 뭐 일단은 열심히 해, 했는데 뭐 그걸 들어볼게요. 별말 없으면은 그냥 월요일, 목요일 정도 하고, 나머지는 제가 뭐 진짜, 에, 내키는 대로, 어, 올리고 싶은 날은 올리고, 일단은 월, 목을 약, 왜냐면은 전 약속을 딱 잘 지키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그것만 해도 돼요. 뭐 사회생활이라는 게 인사 잘하고 뭐 아니 뭐 진짜 네 가지 없더라도 어 결국 그건 것 같아요. 빠릿빠릿하게 저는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까지. 예, 여러분들 제가 처음 해가지고 다른 거 뭐 별로 없잖아요. 근데 꾸준하게 매일 거의 안 빠졌던 것 같아요. 하루인가 이틀인가 빠졌나? 하여튼 거의 매일 했던 것 같거든요. 한 반년간은. 그러니까 뭐 그거 뭐 자랑이 아니지만 일단은 약속한 걸 잘 지키, 약속 잘 지키고, 약속 잘 지키고, 그 다음에 뭐야, 빠릿빠릿하고, 그 다음에 음, 약속 잘 지키고, 또 뭐죠? 에, 에, 에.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예. 인사 잘하고. 그러면 무슨 일을 해도, 예, 사람들이 쓰, 쓰려고 하지. 하다못해 고용인이 되더라도. 음. 하여튼 여러분 기본을 항상 해, 지켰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아, 어떤 사람들은 막, 아유, 정말 사회생활 해보면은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알량한데 그거라도 자기가 갑질을 해보겠다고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자기도 고용인이면서, 어? 그 거래처 뭐, 어? 예. 제가 해보니까 그냥 저는 진짜 밥, 밥은 저도 가끔 얻어먹을 때가 있어요. 하도 뭐 맨날 먹자 그러니. 근데 그 뭐야, 예? 항상 을처럼 인사 잘해주고 또 약속 잘 지키고 인사 잘하고 그 다음에 그냥, 어, 빠릿빠릿하면 진짜 누구한테 진짜 손은 안 벌리고 살, 살, 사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그냥 항상 그 기본이에요, 기본. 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직책 갔다고 뭐 사람을 어떻게 만날지 몰라요. 예. 뭐 영원한가요? 예. 그래서 언제든 내가, 어, 을로서 을처럼 잘 해주면은 그게 선으로 오고, 그리고 내 마음도 편해요. 누구한테 갑질한다 그래서 그게 마음이 편, 편하나요? 편하지, 결코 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남한테 막 함부로 대하고 그러면은 그거는, 음, 좀 안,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음, 봄이 돼, 진짜로 봄이 돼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구독자분들도 한 천 분이 넘으셨고 한, 하니까 다시 한번 저도, 어, 다시 이제, 어, 약속을 정하고 뭐 하는 입장에서 뭐 이렇게 한번 이런 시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앞으로도 좀 다양하고 꾸준하게 좋은 얘기 많이 하고, 예. 이렇게 뭐 다듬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전히. 예. 예. 그게 뭐 또 저의 특 개성이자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고, 맨날 뭐 착하게 뭐 말하고 맨날 뭐 그 착한 사람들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뭐 말 뭐 공손하게 우리나라 막 너무 그러는데, 어차피 뭐 저는 뭐 그 정도까지 뭐 파워 인플루언서가 될 것도 아니고, 예. 그냥 뭐 제 멋대로 떠들다가 그냥 갈 테니까. 예. 그 대신 뭐, 뭐, 뭐 맘에 없는 소리, 뭐 그 다음에 뭐 뭐라 그래요? 예? 뭐 그런 거는 안 할 테니까. 뭐 혹시나 광고할 일이 있으면 진짜 진짜 괜찮은 거, 어, 꼭 뭐 도움, 여러분들 도움 될 만한 거, 예. 그런 거면은 까놓고 하지, 광고라고 하고. 근데 왜 여러분들 광고 안 해요? 그러고 보니까 광고 한 번도 해달라고 뭐 온 사람이, 아 그때 한 번 그 옆자리 언니인가? 그 언니 빼놓고, 아, 뭐, 뭐, 뭐 유튜버를 하시든 여러분들이 뭐 개인 사업을 하시든 다 해드린다니까요. 직장을 하든 소개팅을 하고 싶든 뭐 다 해드린다니까요. 음. 어, 그거 다시 생각났으니까 그거 이제 집중적으로 봄 됐으니까 여러분들 개인 광고하세요. 진짜 뭐 예를 들면 부모님이 가게를 하신다던가, 뭐 예를 들면 그레이 티비 보고 왔다, 뭐 서비스 하나 더 주면 되잖아요. 정상가 다 받고. 어, 그런 거 하지만 서비스업에서 가격 싸게 해달라거나 이런 사람들 절대 안 돼요. 그럼 서비스가 후져져요. 예. 뭐 정가를 아예 가격 딱 붙어 있는 걸 싸게 사면 모를까. 음. 서비스업은 깎는 게 아니고 그냥 서비스를 더 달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 뭐든 뭐 부모님이 하시든 언니가 하시든 오빠가 하시든 동생이 하든 뭐 가게를 하시든 뭐 하든 뭐 광고 좀 해요. 내가 무료로 해, 무료로 한다 그러니까 또 안 해. 예? 왜 이렇게 영리하지가 못해. 예. 괜찮아요, 뭐든. 아니면 친구가, 친구 가게를 해주든. 예, 알겠죠? 음, 집중적으로 해봅시다. 빠잉 빠잉. 주말에 살 많이 안 쪘죠? 쪘나?